아, 너무 즐거운걸? 프리뷰. 아, 저 따라 하신 건가요?
네.
셋까지 해주셔야죠. 아, 여러분 프리뷰 폭망 선셋이었습니다. 재밌죠?
아니 근데 지나가긴 했는데 문득 갑자기 생각난 게 재현이 형 솔로가 오늘 너무 멋있지 않았어요?
네. 네.
아, 영훈이
재현아, 너가 누군지 보여줘. 재현이 간다!
어허! 아 진짜. 아니 그래서 그 찔러찔러 춤은 어디서 나온 거예요?
스틱을 들고 있으면은 제한이 돼요.
<laughs>
행동에. <laughs> 이런 거밖에 못해요.
아 너무 멋있다. 약간 심장 얻어맞은 기분이었어요. 그렇지 않아요? 아, 합주를 하면서 형이 연구를 많이 한 보람이 있네요, 형.
휴가 때도 맨날 나와서 드럼 치더니 멋있어. 그리고 재현이 스네어 하나 더 늘어난 거 알아요?
두 개 있어요, 이제 스네어. 1번은 두 번째는 두 개 같이 하면
와, 재현이 형 군악대로 다시 가야겠네.
안 돼, N Flying 안 보내줄 거예요.
너무 즐겁네요, 진짜. 여러분들도 얼마나 기다리셨는지 피부로 와닿아요. 이제 다음 들려드릴 노래가 멤버들이 이제 잠시 군생활 할 때 또 한창 많은 분들께서 이 노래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좀 많이 들어주시고 사랑 받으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다시 한 번씩 또 의미를 상기하게 된 그런 곡들입니다. 들려드릴게요.